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는 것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남는다는 것으로 성경 낭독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알았고 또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라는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신은 창조합시다. 우리는 신성한 존재의 표현을 허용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니 신성한 존재는 우리에 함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성한 존재가 우리를 통해서 표현을 찾게 허용하는 능력을, 즉 신이 창조하시기에 허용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적인 것은 우리의 하나님의 노력으로 이 것에 대해서 주님이 이 땅에 표현되어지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무엇이 또 인간과 함께 있을 때 무엇이 다르지요? 라고 묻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요, 명상할 것이요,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찾을 것이요, 그것이 중요한 걸 찾으면 그가 나에게 우리 것에 할 것이요, 이것이 인간의 파괴로 이끄는 소위 좋은 생각의 하나입니다. 만일 인간이 하나님이 그가 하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 의해서 에고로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나 자신이 생각하는 우리가 자신이 존재하기를 그칩시다. 우리는 신성한 존재를 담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이는 허용하는 문제입니다. 모든 창조의 과정을 허용하기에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창조의 과정을 허용하는 것을 통해서 영적 성숙의 하나남, 하나됨으로 존재 안에서 서로의 본성을 회복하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의로 실험과 기반으로 의해서 심판하시는 것에 대신해서 더 나은 쪽으로 변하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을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재림을 준비하도록 준비할 수 있도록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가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을 배우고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시련을 보내주십니다. 인내하면서 인간은 가장 가까운 신적 존재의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 어떤 관계에서도 참된 응답을 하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신적 존재 안에서 서로 본성을 회복하고 사랑 안에서 참된 존재의 신적 표현 의미를 통해 드러나는 이 아름다움에 표현하는 여성성의 신뢰 속에서 응답하며 서로 깊이 일치될 때 노석의 참 남성다움의 강한 힘이 비로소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빛을 보고 응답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늘의 세계가 이 땅에 실현되기 위해서는 나의 억압된 고통, 고난 속에서도 욕심에 초점을 맞추고 세상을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앞에 주어진 삶 속에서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내 앞에서 다가온 사람, 천사의 모습 통해서 드러나게 하는 하늘의 뜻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 안에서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으로 우리는 영적인 마음에 그리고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에 대해서 고요하게 머문 곳에 치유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걱정하는 것이 어린아이처럼 행동하는 것이고 또는 모든 성향과 똑같이 만들려는 노력인 것입니다. 불필요하게 사소한 것에 두고 싸우는 것입니다. 삶에서 완벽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도를 완화시킬 수 있겠는데 돕지 못하고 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없으면 다른 사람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영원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진리로 우리는 신성한 존재를 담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이는 허용하기로 하는 모든 창조의 과정에 흐리게 하여 자신의 사목의 이상을 표현하여 허용하여 모두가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백삼십이의 온전함으로 가는 실습 워크샵을 통해서 자신의 트라우마를 치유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안다는 것에 하나님과 사랑 안에서 남다른 것으로 함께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깊이 인식하면서 오늘도 존재 안에서의 서로의 본성을 회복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의로우신 기반으로 함께 영적인 성숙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